안 되나요?
자, 삼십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입니다. 자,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자, improve의 명사형이죠. 개선. 그리고 멘탈 하면 정신적인. 그 bill 이거 알아주십시오. 지폐란 뜻도 있고 이게 청구서란 뜻도 있습니다. negative 부정적이죠. 긍정적인 뭘까요? positive 되겠죠. relationship 관계, specific 구체적인 되겠죠. 자, 그 다음 dwell 이거 원래는 뭘로 잘 쓸까요?
거주하다.
살다 거주하다로 제일 잘 쓰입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는데 오늘 이, 이 뜻으로 지금 쓰였습니다.
그 뒤에 오는 거 보고 있지 않아요?
작지 않다.
여기입니다.
어,
자, 빈칸 추론이기 때문에 빈칸부터 보려고 했는데 다행히 첫 문장이네요. 그럼 첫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향상은이죠. 어디에서의?
그
여러분 삶에서 모든 개선이랄지 모든 향상은 시작한대요. 무엇과 함께 시작하는 거냐? 향상과 함께 시작한대요. 근데 어디에서의 향상과 함께냐? 여러분의 빈칸에서의 향상과 함께 모든 향상이 시작된다는 거죠.
너의 무엇? 예,
자, 그럼 우리의 향상은 어디에서의 향상이 시작되는 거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일부터 어디까지? 요까지 부사절 쓰레기겠네요.
예,
네.
예.
맞나요?
맞지 않을까요?
네.
맞죠?
만일 여러분이 얘기한다면 누구와?
컴마 형용사가
행복해하지 않는 사람들과 얘기한다. 면이고 if절의 동사 일이고 if절의 동사 이까지 나왔네요. 좀 기분이 안 좋은 사람과 얘기한다면, 그리고 나서 뭐 한다면? 물어본다면, 그들에게 what절을 물어본다면. 자, what they think about. 자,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그것도 most of the time, 하루의 대부분을, 대부분의 시간 무슨 생각해? 라고 그들에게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발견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find는 타동사입니다. 목적은 누굽니까?
개,
대절.
that절입니다. 그러면 that절 속의 주어를 찾아보면 누굴까요?
아,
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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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they,
They입니다. 이거는 이게 쓰레기, almost는 자체적으로 부사니까 쓰레기고요. 그다음 without fail은 전뿔 쓰레기고요. 자, 그런 사람에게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뭘 알게 되냐? 거의 뭐 없이죠?
실패.
실패 없이니까 거의 틀림없이 그들은, 이때 그들은 기분 안 좋은 사람들이죠. 그들은, 그 사람들은 생각한대요. 아까 뭐라고 물어봤죠? 하루 중에 뭘 생각하냐 물어봤죠. 그럼 그들은 생각을 한대, 대부분. 무엇에 대해서? 자, 이때 전치사 about죠. 이 전치사 about과 짝꿍되는 명사가 일 번, 명사 이 번, 명사 삼 번 and 명사 사 번으로 이어져서 쓰레기가 아주 길어졌네요. that절이 뚱뚱해졌네요. 즉 그들은 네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한대. 첫 번째, 그들의 뭐에 대해서? 문제, 부정적인 거죠. 그리고 그들이 내야 할 청구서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의 부정적인 어떤 친구들과의 관계, 다 부정적인 거죠. 그리고 어려움, 그들의 삶 속에서 어려움. 이런 것만 쭉쭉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나 뭐 할 때입니까? 이번엔 또 반대죠. 여러분이 뭐 할 때입니까?
말,
예, 누구와 말할 때죠?
한,
성공한, 그러면서도 행복해하는 사람과 얘기를 할 때, 그때 여러분은 알게 된다는 겁니다. 발견하게 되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That절. 자, 뭘, 그들은 뭐 한다?
증거,
그들은, 아, 이 기분 행복한 사람들은 생각하고 말하는구나를 알게 된대. 그들의 대부분의 시간을 생각하고 말한대. 뭐에 대해서 말한대요? 것이죠, 것. 어떤 것이 그 형용사를 꾸미는 거죠. 어떤 것? 그들이 되고 싶은 것, 그들이 하고 싶은 것, 그들이 갖고 싶은 것들에 대해서 어, 하, 저기 대부분 얘기한다는 거죠. 자, 위에 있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것들에 대해서 얘기한 거고, 밑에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의 뭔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그들은, 이때 그들은 아까 행복해하는 사람이다. 그들은 생각하고 또 말을 한대. 뭐에 대해서 또 말을 한다는 겁니까? Specific한 action step에 대해서 얘기한대요. 구체적인 행동, 스텝 하면 단계라는 뜻이 있죠. 구체적인, 막연한 게 아니고 아주 구체적인 단계에 대해서 생각하고 말하는데 어떤 단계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형용사절입니다. 그들이 뭐 할 수 있는 단계를 얘기하죠. 그들이 취할 수 있는 단계죠. 뭐 하기 위해서?
무엇,
그것들을 얻기 위해 그들이 뭔가 취할 수 있는 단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들은, 자, 동사가 dwell이죠. 아까 dwell 뜻이 뭐가 있었냐? 곰곰이 생각하다. 그들은 또 생각한대요. 끊임없이 생각한대요. On, 이때 on은 무엇 무엇에 대해서라는 전치사로 쓰인 건데요. 첫 번째, 뭐에 대해서 생각한대요?
생생.
생생하면서도 아주 신나는 어떤 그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한대요. 어떤 그림인고 하니? 자, of라는 전치사죠. of라는 전치사랑 짝꿍되는 명사 누굴까요?
맞죠?
What절이 예, 명사 일이 있고 what절이 명사 이가 되네요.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가지에 대한 그림을 항상 생각한대. 첫 번째 어떤 그림일까요? 자, what 그들의 무엇이 목표가 무엇처럼 보일지 생각한대요. 뭐 할 때? 그것들이 realize 깨닫다가 아니고 실현될 때, 그들의 목표가 실현될 때 그 목표가 무엇처럼 보일지 생각하고요. 그런 그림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무엇에 대한 그림을 생각한대요. 그들의 꿈이 무엇처럼 보일지. 뭐 할 때? 그 꿈들이 뭐 할 때? come true가 뭘까요?
실현될
예, 실현될 때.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행복한 사람들은요, 뭔가 미래의 꿈이나 목표가 어, 무엇과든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갑니다. 여러분의 삶의 변화는 시작한대요. 어디, 여러분의 어디에서의 개선과 함께 시작하죠? 일 번.
멘탈.
정신적인 그림, 좀 머릿속의 그림에서의 개선으로부터 시작한다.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번. 물리적인 competence 하면 능숙함이거든요. 신체적으로 뭔가 능숙함에서 여러분의 삶이 개선된다. 삼 번 협동적인 태도에서 여러분의 삶이 개선된다고 말하는 글이냐. 사 번 학습 환경의 개선이냐. 오 번 학업의 성취의 개선이냐. 정답 뭡니까? 정신적 그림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생각하죠. 뭘요? 생생하고 신나는 그림을 생각하죠. 그게 어디로 이어진 겁니까? 여기로 이어진 것 아닙니까? 머릿속에 그림 요렇게 정보가 그대로 있는 꼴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빈칸 추론은 정보 찾기다. 그 정보는 어딘가에 꼭 있다. 이렇게 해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삼십삼 번 빈칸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